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아이고, 벌써 기다리고 기다리던 화요일이 돌아왔습니다. 자, 제가 한상을 차려놨는데요. 요즘에 장마가 이제 시작돼서 비가 많이 오는 곳도 있고 아직 덜 오는 곳도 있죠. 자, 저는 목초액이라든가 다육경 많이 추천드려요. 요즘에 살균제 정말 꼭 필요합니다. 살균제, 살충제. 아유, 나비들이 알도 나놓고 있죠. 칼슘제, 영양제도 꼭 필요하고요. 정말 이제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꼭 하셔야 되고요. 하신 분들은 2번 정도 추천드립니다. 자, 목초액 5,000원, 다육경 9,000원, 살균, 살충제, 칼슘제는 5,500원씩이고요. 두 개 하시면 11,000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친구들을 제가 준비해 놨을까요? 자태양입니다. 구매자 추첨 있고요. 자태양 사이즈 작지 않아요. 자, 이 친구는 마리아 철화입니다. 밴드 활동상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. 매주 화요일 밤 제가 이렇게 한 장씩 준비를 해놓지요. 자, 이 친구도 마리아 금무지예요. 금무지. 자, 이 친구는 초콜릿금이고요. 초콜릿금 합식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3개를 준비를 해놨습니다. 댓글 추첨이고요. 자, 이 친구는 참여자 추첨입니다. 연봉하고 릴리시나 수입니다. 이렇게 3개 같이 드릴게요. 사이즈는 이렇게 종이컵보다는 당연히 크죠. 종이컵이 어디로 갔을까요? 자, 오늘은 커피가 아닙니다. <laughs> 비타민제, 비타민제. 자, 이렇게 오늘 그리고 간단하게 제가 다육이 3,000원의 행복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오늘 밤 8시 30분에 만나서 신나게 놀아보아요. 감사합니다. 아, 예쁘죠? 꽃이 폈어요. 아, 지금 이 치설송이 꽃대를 굉장히 많이 물었네요. 꽃대를 이렇게 많이 물었는데요. 아, 이 꽃대를 아까워서 안 자르고 있습니다. 자, 이 치설송이고요. 얘는 3,000원입니다. 필요하신 분 말씀하시면 제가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. 자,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확인하시고요. 아유, 즐거운 화요일이 또 돌아왔어요. 자, 이 친구는요, 꽃염좌예요. 꽃염좌. 자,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꽃염좌입니다. 자, 이렇게 한 몸이에요. 한 몸이고요. 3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꽃염좌.
라인이 빨갛게, 라인 자체가 빨갛게 물 들어가고 있는 아이인데요. 아, 여름에는 아이들이 물이 다 빠져요. 하지만 그래도 한 몸 군생이고요. 아, 자구가 막 뽀로록 뽀로록 올라오고 있어요. 3,000원입니다. 꽃염좌 3,000원. 자, 이 친구는 핑크 팁스예요. 핑크 팁스는 물이 안 빠졌을 때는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. 자, 핑크 팁스 이 친구는 4,000원입니다. 핑크 팁스 4,000원. 핑크 팁스는 정말 이쁜 아이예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예쁘죠? 핑크 팁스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팬다 드럼입니다. 팬다 드럼이고요. 아, 이 친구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목질화가 완전히 돼 있죠? 밑에서 자구도 올라오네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잎꽂이도 잘 돼요. 팬다 드럼입니다. 팬다 드럼. 자, 이런 잎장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보기 싫으시면 떼어서 잎꽂이 한번 해보세요. 팬다 드럼입니다. 3,000원에 드릴게요. 3,000원. 자, 이 친구는 메비나고요. 메비나 굉장히 짱짱해요. 자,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항상 비교하시면 되고요. 완전히 군생이에요. 메비나는 번식력이 아주 좋아서요. 걱정 안 하시고 키우셔도 됩니다. 제가 키워본 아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얘가 완전히 이렇게 군생이잖아요. 가을 됐을 때 어떻게 변할지 정말 궁금하시죠? 아, 메비나가 아주 이쁜 아이인데 제가 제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안 보이네. 자, 메비나 군생이에요. 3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3,000원. 자, 이 친구는 초콜릿금인데요. 생장점이 이렇게 좀 상처가 좀 있어요. 이 친구는 꼬집기 한번 해보셔도 돼요. 자, 이 친구가 6,000원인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목질화 된 거 한번 보세요. 목대 한번 보세요. 목대가 완전히 목질화가 됐죠? 이 친구 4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4,000원. 4,000원. 자, 이 친구는 고스티예요. 고스티고요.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. 자, 얘를 포트 분리했을 때 한 몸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런데 이 친구 밑에서 자구 나오는 친구 보세요. 아이고, 정말 귀엽죠? 고스티, 이 친구는 완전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고요. 처음부터 큰 화분에다 심어 놓으시면 농분에다 심으셔요. 고스티 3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정말 득템하셔요. 고스티 3,000원. 이 친구는 장미 허브예요. 허브장미, 허브장미. 자, 밥이 엄청나게 많죠. 얘는 이렇게 만지면 한번 이렇게 살짝 만져보면 향이 굉장히 좋답니다. 허브, 장미 허브 3,000원입니다. 장미 허브 3,000원. 오늘은 다 3,000원의 행복으로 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세요. 시트리나입니다. 시트리나 이 친구는 잎꽂이도 굉장히 잘 돼요. 잎꽂이도 굉장히 잘 되고요. 완전히 제 거 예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, 시트리나 이 친구는 물들면 노랗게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쁘답니다. 자, 이 친구는 다 군생이고요. 얼굴이 지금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네요. 5개 있는 친구도 있고 3개 있는 친구도 있고 6개 있는 친구도 있고 막 그래요. 자, 시트리나는 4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4,000원. 사이즈 아주 좋고요. 군생입니다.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시트리나 4,000원. 하나 하시면 4,000원이고요. 두 개 하시면 7,000원에 드릴게요. 하나 4,000원, 두 개 7,000원. 이렇게 완전히 군생도 있고요. 자, 이 친구는 여기 보세요. 잎꽂이 되어 있죠. 아유, 정말 신기하고 귀엽고 예쁘답니다. 이 친구는 아주 번식력도 좋고요. 아주 착하게 잘 크는 아이예요. 이렇게 자구 엄청나게 많은 아이도 있습니다. 하나 하시면 4,000원, 두 개 하시면 7,000원 드릴게요. 시트리나입니다. 자, 을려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을려심인데요. 자, 종이컵 한번 보셔요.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손끝이, 얘는 묵은둥이잖아요. 손끝이 빨갛게 변해요. 가을 됐을 때, 가을 겨울 되었을 때 정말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답니다. 자, 이 친구는 을려심이고요. 완전히 목질화가 다 되어 있잖아요. 이 친구는 14,000원인데요. 제가 오늘 필요하신 분 있으면 12,000원에 드릴게요. 을려심입니다. 아주 예뻐요. 이렇게 손끝이 빨갛게 변해가면서 잎장은 노랗게 변하고요. 그래서 정말 제가 깜짝 놀랐던 아이. 자, 을려심입니다. 자, 연봉도 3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연봉입니다. 얼굴 하나짜리고요. 이렇게. 이 밑에 있는 아이는 잎꽂이 하셔도 돼요. 연봉입니다. 자, 3,000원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레드 다이아몬드인데요. 5.5cm 분이 이렇게 넘쳤어요. 이 친구는 8,000원입니다. 굉장히 예쁘고요. 금방 한 입에 탁 <laughs> 깨물어 보고 싶은 그런 친구입니다. 레드 다이아몬드고요. 8,000원입니다. 아주 예쁘죠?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. 자, 오늘 밤 8시 30분에 만나서 신나게 놀아보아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